안녕하세요. 펀펀룸밴드입니다. 오늘은 기본을 알면 패턴이 보인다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에 했었던 내용들을 한 번 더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기본 사슬뜨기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하나, 둘, 자, 이게 반복되는 형태로 했죠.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순서대로 사슬뜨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에 하나가 더 들어가요. 어떤 식으로? 자, 여기에 세 개, 요렇게 하나씩이 더 들어갔죠. 그래서 총 3개의 밴드가 삼각형 모양으로 걸려지는 방법을 취했어요. 자, 이때 순서는 어떻게 됐냐면요. 순서는 먼저 1번이 여기 1, 2, 3의 순서대로 했어요. 이때 꼭 이 순서대로 해야 되는지 질문을 해주시는데 꼭 이 순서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돌아올 때 반드시 3번, 2번, 1번의 순서대로 돌아오셔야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희가 저랑 같이 하실 때는 이걸 1번, 2번, 3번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1번, 2번 그대로 하셨던 대로 1번, 2번, 3번 순서대로 하셔도 돼요. 저희가 사슬뜨기를 했기 때문에 사슬뜨기의 기본형 1번, 2번을 하고 3번은 이렇게 넣어줬죠. 그렇게 해서 3개의 밴드를 넣어보는 과정을 했는데 순서는 상관없이 넣으시고 대신 꼭 돌아오실 땐 3번을 먼저 2번, 1번 순서대로 하셔야 된다는 걸 잊지 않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시간에 했고 세 번째 시간에는 어떤 식의 방식이었냐면요. 여기에서 1번, 2번, 3번 이렇게 U자형의 방식을 취해봤죠. 자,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1번, 2번, 3번의 형태를 취했어요. 자, 요렇게 1번, 2번, 3번의 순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1번이 가든 얘가 1번이 가든 어느 쪽 1번이 가든 얘가 마지막에 1번이 가장 마지막에 밴드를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방법에서 저희가 끝났던 게 아니에요. 자, 첫 번째 시간에는 반대쪽도 만드는 방법을 했어요. 반대쪽에 지금 사슬뜨기를 했다면 반대쪽 사슬도 만들어주는 이런 형을 취했어요. 그래서 어떤 형태? 마름모 형태가 나타나도록 만들어 봤죠. 자, 순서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저희가 1번, 2번, 3번, 4번의 순서로 넣어봤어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요 순서로 넣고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4번, 4번의 밴드가 가장 먼저 빼지고 1번의 밴드가 가장 마지막에 빼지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마름모 형태를 했고요. 이 마름모 형태의 두 번째 시간에는 하나가 더 첨가가 되겠죠. 어디? 중앙에 하나가 더 첨가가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삼각형 모양의 어떻게 삼각형 모양의 중앙에 하나가 추가되는 형태. 네, 이런 형태를 취하시면 돼요. 자, 여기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하시고 마지막에 5번 이렇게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럼 이렇게 U자 형태로 갔을 땐 이 옆에는 어떻게 해주냐? 옆에도 마찬가지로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서, 자, 여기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자, 여기에서 하실 때 1번을 이쪽, 2번, 그 다음에 3번, 4번, 5번 형태로 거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게 싫으시면 거실 때 1번, 2번, 3번, 4번, 5번의 형태를 취하셔도 되는 거예요. 단지 제일 처음, 마지막 5번이 가장 먼저 빠지게 되는 거고요. 가장 먼저 꼈던 밴드가 1번이 가장 마지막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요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요. 순서에 1번, 2번, 3번에 너무 연연해 하시지 말고 밴드를 몇 개를 연결해서 어떤 모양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네 번째 강좌의 기본형은 어떤 식이냐면요. 여기 지금 방금 하셨던 1번, 2번, 3번, 4번, 5번 형태예요. 이런 형태에서 여기 이쪽, 이쪽을 하나씩 더 걸어 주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1번, 2번, 3번, 4번을 하시고요.
5번, 6번, 7번까지 걸어보도록 할게요. 요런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룸을 준비해 주시고요. 룸의 첫 번째 밴드를 꽂는 방식은 1번, 2번, 3번 거시고요. 자, U자 형태로 저번 지난 시간에 배웠죠. 여기에 하나를 더 걸어 주시는 거예요. 4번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마지막에 4번. 이 형태로 하셔서 쭉 끝까지 걸어주세요. 끝은 여기까지예요. 자, 마지막에 오셨으면 1번, 2번을 거셨잖아요. 자, 여기에서 3번을 거시는데 여기를 거시면 안 돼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강좌에도 설명을 드렸죠. 마지막 부분에 여기에 끼시지 마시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마지막 끝부분에는 3개의 밴드만 꽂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중요한 거 팔자 모양으로 만드신 후에 이거 끼워 주셔야 돼요. 자, 룸을 돌리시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빼주는 활동을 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팔자 형태를 깨웠는 바로 아래쪽 밴드를 빼주셔야 되고요. 빼서 앞쪽에 걸어주세요. 자, 여기에 다시 밴드를 빼셔서 거셨죠? 여기에서 빼서 얘를 거셔야 되는데 그 전에 잘 생각해 보시면 얘를 걸고 그 다음 얘를 거셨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얘를 빼서 넣고요. 그 다음 얘를 빼서 다시 핀에 거셔야겠죠. 자, 요런 방식을 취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가만히 살펴보시면요. 어떤 게 가장 먼저 들어왔고 어떤 게 마지막에 핀에다 건지 보시면 아실 수 있으세요. 가장 마지막에 건 건 얘예요. 그쵸? 그럼 얘를 먼저 빼야겠죠? 자, 1번. 얘가 4번이죠. 마지막 4번. 4번을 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3번. 그 다음 어떤 거죠? 3번 다음에 2번. 얘가 2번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1번.
자, 요렇게 요 방법대로. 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쪽 얘가 마지막. 그렇게 되면 얘를 가장 먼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네, 요 순서대로겠죠. 자, 요렇게 해서 끝까지 다 빼주세요. 자, 여기까지 끝까지 하셨으면 마지막 부분엔 집어넣으셔서 옆으로 빼주시고요. 새로운 밴드 하나를 끼우셔서 이렇게 껴주시고 이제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분리해주세요. 자, 분리하신 후에 룸을 돌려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마지막 부분에 껴주시고, 자, 이렇게 하신 후에 S고리를 걸어주시면 돼요. 자, 거시고요. 마지막 부분에 하나 더 S고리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렇게 됐고요. 완성이 됐고, 나머지 또 양쪽, 지금은 반쪽짜리를 하신 거고요. 양쪽 다 해서 한 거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양쪽에 걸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밴드를 걸치고요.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세 개의 밴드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 두 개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하나를 걸쳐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중앙에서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끼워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의 핀에 세 개의 밴드를 이렇게 걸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쭉 끝까지 걸어봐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에서 여기와 여기는 걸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와 이쪽과 이쪽을 거셔야 되는데, 자, 여기선 여기서 걸지 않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만 걸도록 하겠습니다. 둘, 세 개. 그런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팔자로 꼬아서 마지막에 끼워주시는 거. 자, 돌리시고요. 좀 돌리신 다음에 여기 밴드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건 게 이거죠. 그러면 마지막부터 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순서대로. 자, 그 다음 여기 중간에 있는 거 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엔 이쪽. 이쪽. 자, 이쪽을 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엔 이쪽. 여기가 걸려 있어요. 자, 순서대로 빼셔야 된다는 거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이쪽. 네, 이렇게 빼주시면 한쪽 방향으로 여기로 다 모이죠. 자, 그런 다음 양쪽을 빼주시면 되는데 지금 순서를 보시면 여기가 먼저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가셔야 돼요. 자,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먼저 자, 여기부터 하나, 아래쪽, 둘, 셋. 자, 그런 다음에 양쪽에 하나씩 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이렇게. 그런 다음 양쪽 하나씩. 근데 어느 게 위에 올라와 있는지 보시면 돼요. 이쪽 게 먼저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죠. 그럼 이쪽을 먼저 빼주세요. 빼주시고 이쪽을 빼주시면 돼요. 자, 좀 이해가 가시나요? 자, 여기에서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가장 나중에 낀 게 뭔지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얘, 그 다음 요거, 요거 순서대로겠죠. 그럼 여기를 가장 먼저 빼시고, 그 다음 여기를 빼시고, 여기를 빼시고, 그 다음에 양쪽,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마지막 부분에 넣으셔서 새로운 밴드 하나를 껴주시고요. 자, 이제 분리해 주세요. 자, 분리하신 다음에 새로운 밴드를 이렇게 4개나 5개 그 정도 끼시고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 핀에 클렀던 마지막 이 부분을 껴주시고요. 그 다음 빼내서 앞쪽으로, 빼내서 앞쪽으로, 빼내서 앞쪽으로, 죄송합니다. 빼내서 앞쪽으로, 빼내서 앞쪽으로 걸어주시고 마지막 부분에 S고리를 걸어주세요. 자, 분리해 주시고요. 분리하신 다음에 이 부분에 걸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끝부분에 걸어주시면 네, 이렇게 네, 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한번 밴드의 색을 좀 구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다음 시간에 기대해 주세요.